그래서 동맥경화나 이런 뭐 어떤 혈전증이나 이런 것들을 막 그 개선을 시켜 안 되게 개선을 시켜주면 그게 뇌혈관의 순환에도 상당히 도움을 주기 때문에 치매 예방에 도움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관리를 하는 게, 그러니까 심장 질환이라든지 이런 것, 고혈압이라든지 혹은 고지질 혈증이라든지 당뇨라든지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게 결국은 치매를 예방하는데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니까는 뭐 나이 들면 이제 고혈압도 있고 근데 당뇨도 많이 늘잖아요.
네.
근데 뭐 이제 뭐 혈압도 그렇지만 특히 당뇨도 보면은 이렇게 하루 중 일중 변화가 심해서 스파이크 먹고 나서 혈압은 뭐 먹고 나서 뭐 그런 것보다는 당뇨는 이제 먹고 나서 그러니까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해서 천천히 흡수를 시켜야 된다.
그렇죠.
천천히 흡수를 해야 당이 갑자기 스파크 안 일어난다.
그렇죠. 그래서 복합탄수화물을 먹는 거예요. 우리가 설탕이라든지 이런 포도당 이렇게 단당류 있잖아요. 단당류 같은 경우는 바로 흡수가 돼가지고 스파크가 생기는 거죠. 인슐린 스파크가 혈당 스파크가 생기는 건데, 이 그 복합 탄수화물, 왜 예를 들어서 뭐 쌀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 탄수화물 중에서 그 오래가는 그런 탄수화물, 뭐 밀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들은 저기 당으로 이제 옮겨가는데 그러니까 서서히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스파이크가 생기지는 않는 거죠. 그래서 음식 관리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까치긴 해도 그래도 그냥 막 팍팍한 약간 뭐 구분도 뭐 이런 거보다는 좀 약간 현미성이 좋은 거죠.
그렇죠.
그래.
그럼 그걸수록 더 그 복합 탄수화물 중에서도 흡수가 덜하는 것 중에.
뭐 그런 게 있는데 그런 일리가 있는 거니까 백미보다는 현미 완전 깐 거보다는 뭐 9분도 8분도 7분도 이게
예. 네, 그런 것도 섬유가
이게 나는 뭐 약간은
그것이 장에 도움을 주는 거니까 변비도 예방.
변비에도 도움이 되고 이 탄수화물, 그러니까 뭐 우리 중학교 때 배웠잖아요. 뭐 뭐지 포도당, 과당, 갈락토스 뭐 있는 하는데 이게 그냥 단당류에서 가면 다 스파크가 난다는 거예요.
예.
그 섬유질이 적절하게 저 같은 많이 있으면 좀 먹어서
스파이크가 안 생기고 먹어도 쫙 되는 거죠.
저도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했는데 제가 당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천천히 흡수가 되었지만 흡수가 돼갖고 피를 타고서 모든 영양소가 세포로 가면서 혈액순환이 일어나는데 혈관 내 단위 시간 어느 시점에서 봤을 때 당도가 그러니까 당의 어떤 그런 농도가 낮은 거야. 그 당의 농도가 낮아야 피 혈액의 그 점도가 낮고 그래 순환도 잘 되고 점도가 낮아야 뭐 피가 머물지 않기 때문에 세균이나 바이러스나 뭐 이런 것들이 문제가 안 생기고 면역계도 건강해지고 그래서 그냥 제가 이제 그거 누가 그 얘기해서 보니까 일리가 있어요. 그다음부터는 제가 무조건 섬유질을 엄청 먹어.
아, 녹즙 그거죠.
녹즙 갈아갖고 맛없어도 믹서기에다 갈아갖고 그냥 왕창 먹는데 이걸 이제 아침에 먹을 때 배가 나와서 좀 문제긴 한데 근데 당 잡는 데는 상당히 그게 좋은 것 같다.
또 그 스파이크가 좋지 않은 게 당이 스파이크가 팍 되면 그거를 억제해야 되잖아요. 생리적으로는 억제하더 그게 인슐린이거든요. 인슐린이 나와요. 바로 인슐린이 높아져요. 그러면 이게 높았다가 인슐린이 나오니까 딱 또 혈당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저혈당. 그러면 이게 높았다 낮았다 이렇게 그냥 바로바로 오니까 또 바로 적응 능력이 더 떨어지는 거죠. 근데 어르신들은 이제 그런 당 조절하는 적응 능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그런 당으로 인한 스파이크가 와서 인슐린이 또 그것을 막아주고 저혈당 오고 이렇게 하면 견뎌내기가 상당히 어려운 거죠. 네, 힘들죠.
그러니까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는 거 아니? 고혈압도 있고 고지도 있고 다 있는데 그 제가 좀 그런 면에서 약간 편견 bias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나이 들면서 당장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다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치매에도 그래서 음식물 관리할 때 특히 이제 그런 게 중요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좀 듭니다. 그래서 원발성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런 부분들을 잘 잡고 약물 또는 약물 또는 비약물적인 것 잘 잡아서 이렇게 하게 되면 사실은 이게 힘들기도 하지만 그걸 잘 잡으면 일타쌍피예요.
그렇죠.
그 병도 관리를 하고 제어하면서 치매 이런 것도 적극적 관리 개선까지 할 수 있는 거니까.
네. 예방이 되는 거예요. 어떻든 뭐 또 최근에는 또 신약 같은 것들이 개발이 됐죠. 그래서 베타아밀로이드라고 그래서 사실 알츠하이머를 일으키는 축적 물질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억제하는 그 항체 치료제가 있어요. 그래서 뭐 레켐비라는 것도 있고요. 아두헬름이라는 것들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아밀로이드, 그 베타 아밀로이드를 갖다가 이렇게 제거하고 억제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FDA 이제 뭐 이제 조건부로 이제 승인이 된 상태이고, 그래서 그런 약물이 실제적으로 이제 사용이 되기도 해요.
아, 그래요?
이제 급여는 안 되지만 그래서 실제 그런 약들을 이제 쓰기 때문에 이 약제도 그래서 치료 전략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경도냐 중증이냐에 따라서 어떤 것을 사용할 수 있는 약들이 다 있는 거죠. 그래서 경도나 이제 중등도 같은 경우는 초점이 기억력이나 인지 기능이 높이는 게 초점이니까 아세틸콜린 계통의 약을 먹이는 거죠. 그래서 뭐 대표적인 게 도네페질이라든지 리바스티그민 또 갈란타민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으로 쓰고요. 중등이나 중증 같은 경우에는 초점이 뭐냐면 행동 조절이나 인지 저하가 초점이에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그렇죠.
그런 걸 마음을 개선하고.
메만틴이라든지 그다음에 아까 뭐 항우울제나 이런 뭐 그 항정신병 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같이 복합해 가지고 써 가지고 행동 조절이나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 인제 그런 문제들을 같이 복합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또 이제 그래도 이제 안 될 때는 이제 신약 같은 것들을 갖다가 좀 쓰고요. 그 약물이 안 될 때 우리가 인지재활 치료라고 그래 가지고 이제 인지재활 뭐 컴퓨터 프로그램을 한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사회활동을 한다든지 먹는 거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로 해서 이제 도와주는 그런 비약물적인 요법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도와줘야 되고. 그러니까 우리 김영 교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또 하나 이제 생각을 안 해. 야, 뭐니 뭐니 해도 쉽진 않지만 넘어지기 전에 지팡이다. 그러니까 한번 넘어지면 사실 참 이렇게 일어나기 힘들어, 그죠? 그래서 또 이제 그걸 잘 활용하는 게 중요한데 약물, 뭐 보조약물, 비약물도 있지만 하여간 좀 가능하면 이것도 뭐 쓰기보다는 사실은 이제 비약물적인 요법으로서 여러 가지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 갖다가 이제 하는 게 좋고, 거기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신 대로 하나는 신체하고 연결돼서 대장을 잘 관리하는 거, 면역 체계가 뇌 면역 체계가 잘 돼야 사실은 제가 볼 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장 관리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섬유질도 많이 먹고 또 영양도 균형적으로 하고 또 뭐 아까 뭐 비타민 말씀을 드렸지만 또 비타민 B 같은 것들은 상당히 이 치매하는 데 도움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신경전달물질에도 하고 또 미네랄로 봐서는 뭐 철분이나 이런 것들도 상당히 도움을 주는 거기 때문에 야채, 과일 이런 것들을 좀 풍부하게 먹는 것이 비타민이나 미네랄, 섬유, 소를 위해서 상당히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죠. 먹는 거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저에 대해서 이제 대입을 시켜보면 우리 김영훈 닥터 김영훈 교수님이 한 걸 딱 하면 아, 하나만 뽑으라면 나는 그냥 바로 이걸 하겠음. 오케이. 나는 사람마다 참 다 틀린데 나는 섬유질.
아, 섬유질.
그렇죠. 어떤 식으로 섬유질을 제대로 해가지고 할 거니까 섬유질 통해서 대장을 관리하고 그다음에 섬유질 통해서 당을 관리하고 스파이크를 막고 서서히 흡수시켜서 같은 음식을 똑같이 좋은 걸 먹고 조절하기 위해서 저기 하더라도 섬유질을 잘 관리하면 대장을 상당히 잡는 데 도움이 되고 당 스파이크를 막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되면 혈액순환이 잘 될 것이고 대장이 맑아지면 뇌 면역계라든지 뇌가 또 같이 작동이 되니까 뭐 1타 3피가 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제가 이제 이번에 뭐 정책 때문에 너도 들어가서 얘기를 하는데 A가 B의 효과가 있고 이거 다 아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리소스가 없어. 자원이 시간적 제약이 있거나 아니면은 다른 것에 문제가 있어갖고 이게 좋아져도 다른 것들이 자꾸 나빠지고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뭘 하나 해가지고 선순환이 일어나는 방아쇠를 치거나 아니면 하나를 갖다 건드렸는데 두 개가 좋아지거나 하면 굉장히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김 교수님 말씀 들으면서 저 같으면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한번 여러분 시청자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김영훈 교수님이 지금 여러 가지 얘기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어떤 패키지가 나한테 맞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거기에 한번 해보시고 나서 야, 이거 나한테 좋다. 근데 야, 뭐 의문한 점이 좀 있다. 그러면 댓글 달아서 또 주시면 그래도 컨설팅 해드린 걸로. 요걸 한번 마지막에 잠깐 우리가 정신적인 것만 얘기 나눠보시죠.
네.